이천십팔 년 팔월 구일 예수 메시지 말씀 디모데전서 오 장 이십이 절. 아무에게나 경솔히 안수하지 말고 다른 사람들의 죄들의 동참자가 되지 말며 네 자신을 정결하게 지키라. 다른 사람의 죄를 알고도 숨겨주는 사람은 사실상 그 죄에 가담한 것이 된다. 오직 그 죄를 드러내면서 이에 분명한 자세를 가질 때만 자신은 다른 사람이 입은 심판에서 벗어나갈 수 있다. 그들에게 경고하지 않는 실책은 공범과 똑같다. 그러므로 자신을 위해 또한 이웃을 위해 관대함이란 이름 아래 더욱 죄를 둘러대지 않도록 조심하여야 한다. 이것은 사랑이 아니라 불법을 행하는 죄다. 디모데전서 오 장 이십 절. 범죄한 자들을 모든 사람들 앞에서 책망하여 다른 사람들도 두려워하게 하라. 예수님은 참 빛이시기에 교회 지도자들은 숨김없이 죄를 직면하면서 빛 앞에 드러내도록 도전받고 있다. 죄라는 것을 왜 많은 성도 앞에서 드러내어 책망하는가? 전체 성도 앞에서 죄를 드러내어 책망이 나가면 악한 것이 더 이상 어둠 속에서 계속적으로 활동할 수 없게 된다. 그러나 자신 스스로의 삶 속에 있는 죄를 진지하게 다루는 자만이 모든 사람 앞에서 자신을 아낌없이 빛 앞에 드러낼 수 있으며 또 다른 죄 짓는 자를 질책할 수 있는 담대함을 갖게 된다. 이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몸된 지체들은 나쁜 누룩과 해로운 영향권에서 정결하게 됨을 누리게 된다. 그러므로 휴거 성도들은 서로 권면해주고 깨어 있어라. 어린아이 말이라도 들을 줄 아는 자가 복 있는 자다. 성도들은 치열한 영적 전쟁을 항상 치르며 나가야 한다. 졸지 마라. 조는 것보다 더 위험한 상태는 없다. 영적 싸움은 오직 깨어있는 상태에서만 가능하다. 그러므로 자신의 생명이 승리를 말할 수 있도록 눈을 뜨고 깨어 있어야 한다. 영적 전쟁은 치열한 것이다. 왜인가? 영적 전쟁이 치열한 곳이라야만 생명과 영생이 살아있기 때문이고 승리 또한 이긴 자가 된다. 그러므로 승리한 자, 끝까지 인내의 믿음을 지킨 자는 저 영원한 예루살렘 성에서 큰 영광과 상급과 사랑의 영접을 받게 된다. 그래서 휴거 성도들은 마음의 성전이 성령으로 지어져 가고 있는 자들이다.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영적 싸움을 하며 회개 열매를 맺으며 성령의 열매를 맺어 자신의 마음 성전이 지어지고 있는 것이다. 휴거 신부라고 해서 죄를 짓지 않는다고 어느 누가 장담하는가? 그러나 그 죄에 계속 머무르지 않고 양심의 괴로움 때문에 회개를 한다는 것이 복된 것이다.
휴거 성도들은 성령이 내주해 계시기 때문에 회개가 즉각적으로 일어난다. 왜인가 양심이 말한다. 휴거 성도들은 자신의 동정이나 자신의 주장 등 무엇이든 자신 중심적 생각에 머물지 마라. 예수님께 그런 생각들을 갖다 드리고 주님께 초점을 맞추어라. 그러면 주님께서 모든 자기 중심적인 것에서 자신을 불쌍히 여기시고 들어 올려 주신다. 그래서 자신을 축복받을 자로 정하사 주님의 임재로 채워주시며 삶 또한 부유하게 하실 것이다. 휴거 성도들은 자신의 중심적인 생각에 머물러 있다면 그것이 죄가 되어 성령 충만을 받지 못하는 이유가 된다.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 너희가 악하다 할지라도 너희 자녀에게 좋은 선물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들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하시더라. 휴거 성도들은 누구든지 성령을 충만히 받아야 하는 것이다. 왜인가? 하나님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이다. 그뿐 아니라 휴거 성도들은 매일의 삶이 성령으로 충만해야 한다. 이건 역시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다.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이다. 하나님의 명령하신 것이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휴거 성도들에게 어떤 일이든 하라고 명령하신다는 것은 휴거 성도들이 할 수 있다는 가장 명확한 보증이 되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휴거 성도들에게 명령하신 일은 할 수 있기 때문에 명하시는 것이다. 그래서 성령의 충만을 받는 일은 자신들의 책임이다. 하나님께서 성령 충만을 약속하셨고 또한 명령하셨기 때문이다. 성령 충만을 받는 일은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근본적인 중요한 일이다. 믿음과 은혜의 성장은 이로 인해서만 이루어지기 때문이다. 휴거 성도 자신이 이 세상에 사는 날 동안에 이 세상에서 선한 양심을 가지고 선을 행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유익한 생활을 하는 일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성령의 충만을 받는 일은 그와 똑같이 중요한 일이다. 왜인가 자신의 선행과 유익한 삶의 원동력은 성령의 충만을 받지 않고는 도저히 바랄 수도 없는 것이기 때문이다. 바꾸어 말한다면 자신이 성령 충만을 받지 못하면 자신은 불갑을 하나님께 불순종으로 욕을 돌리고 교회 안에서도 쓸모없는 무익한 존재가 될 수밖에 없다. 그러므로 왜 자신이 하나님의 약속과 명령을 통해서 반드시 받아야만 하는 성령의 충만을 받지 못하는가? 그 이유가 있다. 거짓된 삶을 살고 있다는 연고다. 말씀을 소홀히 여기고 기도에 열심히 없고 진실되지 못하고 참되지 못하기 때문이다. 열심히 있고 진실된 기도를 떠난 삶은 성령을 섭섭하게 해드리는 삶이라는 것이다. 그래서 그런 삶을 사는 자는 성령이 임재하시지 않는 것이다. 왜 삶이 기도이고 예배자의 삶이라고 했는지 알아야 한다.
골로새서 삼 장 이 절 위에 있는 것들에 너희 마음을 두고 땅에 있는 것들에 마음을 두지 말라. 그러므로 경박한 생활을 하며 신령한 생활을 사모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성령은 오시지 않는다. 그 이유는 그 자신이 교만하기 때문이다. 세상의 것을 자랑하고 탐하며 세상의 것으로 채워진 심령에 성령께서 들어오실 자리가 없기 때문이다. 잘난 지식도 아닌 지식과 생각으로 채워졌기 때문에 성령 충만을 받지 못하는 원인이다. 회개한다고 하지만 회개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것이 죄이기 때문에 성령 충만을 받지 못하는 것이고, 죄를 회개하고 그 죄에서 돌이켰다 하지만 십자가의 사랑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막연한 태도로 고백을 하거나 죄의 일부분을 숨겨두고 있다던가 하면 여전히 충만한 은혜를 받을 수 없다. 아직도 세상의 것에 미련을 품고 있는 불신앙과 교만과 미련을 완전히 벗어버려야 한다. 왜인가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요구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이다. 일부분만 하나님께 바치려고 하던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징계를 받아 죽기까지 하였거든 어찌 성령의 충만한 은사를 바랄 수 있겠는가? 하나님은 인간에게 절대 속지 않으신다. 왜인가? 하나님께서 자신의 죄를 다 고백하고 그것을 다 청산하였는지 안 했는지를 너무 잘 알고 계신다는 것이다. 자신의 심중 한구석에 가리워둔 곳이 그대로 있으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한다면 하나님을 속이는 것이다. 잠언 이십팔 장 십삼 절 자기 죄들을 숨기는 자는 번성하지 못할 것이나 죄를 자백하고 버리는 자는 누구나 자비를 얻으리라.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이 절 누구든지 자신을 높이는 자는 낮아질 것이요 자신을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였다. 휴거 성도들은 완전히 낮아져서 모든 죄를 남김없이 회개하고 용서로서 사랑을 베풀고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면 성령 충만을 받을 것이다. 그러므로 자신이 해야 할 것을 알고 있는 책임을 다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성령의 충만함을 받지 못한다. 말씀과 기도로 깨어있던 자가 깨어있지 못하고 다른 것을 붙잡으면 곧 성령을 소멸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된다. 그러므로 휴거 성도라면 이 같은 언행으로 인해 성령의 은혜를 저버렸다면 다시 돌이켜 회개하고 자신의 책임을 실천하고 이행함으로써 그 은혜를 회복할 수 있다. 그 외에도 자신들이 등한히 하고 있는 책임은 없는가를 늘 살펴 자신 점검하는 것은 성령 충만함을 유지하는 데 지극히 중요한 일이다. 가정에서 가족과 권력과 부모에게 대하여, 교회에 대하여, 직장에 있어서 자신이 마음적으로나 육적으로나 당연히 해야 할 투철한 의무를 다 하여야 한다. 하나님은 특히 가정을 중요시 여기시며 부모 형제들을 위해 선한 양심으로 섬기고 있는가 보시고 계신다. 그러므로 자신의 마음과 생각이 자신을 파괴시키고 있는 것 또한 많이 있다. 왜인가 자신의 생각이 성령을 거스리는 행위를 함으로써 성령의 충만한 임재를 거부할 수가 있다.
자신이 말씀을 해석하는 데 있어서 심중에 불가한 줄을 알면서도 자신의 입장을 내세워 따지며 변명하기 위하여 그릇된 해석을 한다든지 그와 같은 해석으로 이웃을 훼방하는 이론을 지어낸다든지 하는 일은 흔히 범하기 쉬운 죄로서 크게 성령을 거스리는 죄악이다. 남의 험담을 좋아하는 일, 원망, 불평, 시기, 질투 등 모두 은혜를 물리치는 방해물이며 자신을 쇠퇴시키는 행위다. 이러한 자신의 일탈 행위가 성령 충만을 받지 못하는 가장 크고 보편적인 이유의 하나이다. 이러한 심령 상태는 예수님께서 가장 싫어하는 것이고 마귀는 가장 좋아하는 것이다. 성경을 구약 창세기부터 신약 계시록까지 더듬어 보면 알 것이다. 그리고 예수님 메시지 말씀을 지금까지 기록한 것을 읽고 들은 것을 생각해 보면 알 것이다. 하나님이 인간을 향하신 오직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며 마귀가 인간을 향하여 노리는 오직 하나의 목적이 무엇인가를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 보면 알 것이다. 하나님은 자신들의 육체의 욕망을 버리고 주께로 나오기만을 바라고 계시며 죄에서 돌이켜 회개의 열매를 맺고 거듭나서 성령 충만받고 휴거 준비하라는 메시지가 아닌가. 마귀는 자신의 육체의 소욕을 쫓아서 하나님을 등지고 마귀에게로 오라는 게임이다. 그러면 자신은 하나님께로 가겠는가 마귀에게로 가겠는가? 길은 오직 두 길뿐이다. 인간은 다음 순간의 일을 모르면서 이 시간에 받아야만 하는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저버리는 실패를 하고 결국에 가서는 영원한 멸망을 받는 것이다. 보잘것없는 무력한 자신의 인생을 잘못된 삶으로서 세상의 마귀의 조롱거리와 마귀의 병기 노릇을 하다가 준비하지 못하여 환난에 남아 땅을 치고 애곡한다 해도 천국문은 닫힌 것이다. 휴거 성도들은 이 시간에도 자신의 생각을 회개로 깨워서 심령의 눈을 크게 뜨고 자신 영혼의 진상과 세상의 실상과 영계의 요구를 바라보고 합당한 길을 자신이 택하여야 한다. 성령 충만을 받지 않는 것은 주 하나님을 거부하겠다는 큰 죄악이다. 그러므로 성령의 충만함을 받지 않는 죄악의 크기는 하나님의 권능의 크기만큼 큰 것임을 알아야 한다. 왜인가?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경시하고 부인하는 것은 곧 하나님의 권능을 부인하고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과 같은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령을 자신이 탄식하시게 만드는 것이다. 모든 근본 원인은 다른 사람이 아닌 자신이다. 성령 충만을 받는 휴거 성도들은 세상의 작은 미련도 품지 않는다. 오직 예수로 가득 채워져 있다. 그래서 성령 충만으로 준비를 잘하는 아름다운 신부이다. 성령 충만으로 들어가면 세상에서는 살 소망이 끊어져 버리게 되고 천국만 가득 채워져 삶을 살게 되며 선한 행실이 나타나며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소유할 수 있는 에너지가 충만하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휴거 성도들에게 성령의 충만을 약속하시고 명령하셨다. 성령은 사랑과 긍휼의 에너지가 되셔서 휴거 신부와 내주하시며 동행하시고 계신다.
그러므로 휴거 성도들은 성령 충만받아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으로 섬기며 열매 맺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리는 삶을 살아야 그날의 영광을 입을 것이다. 오직 사랑이다. 성령 충만이 사랑이다. 휴거 성도들은 무엇으로 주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까? 선한 고민을 하는 것이 당연한 것이다. 요한일서 삼 장 일 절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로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불리게 하셨는가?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하나니 이는 세상이 그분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라 하였다. 휴거 성도들은 왜 하나님을 사랑해야 하는지 알아야 한다. 하나님 자신이 그 이유이다. 무한정 사랑해야 한다는 것이 그 방법이다. 지혜로운 자는 충분히 알 것이다. 하나님을 사랑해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 먼저 자신을 택하여서 사랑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자신의 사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시다. 하나님은 원수도 사랑하셨다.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이 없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그러므로 휴거 성도들도 사랑에는 조건이 없어야 한다. 신부들이 온전하길 원하시며 완전하길 하나님은 원하신다. 그래서 성경에 육에 대한 수와 칠에 대한 수가 많이 기록되어 있다. 육은 인간의 숫자이지만 칠은 하나님의 완전 숫자이다. 이 모든 인간의 숫자와 하나님의 숫자 또한 무에서 유로 우주를 창조하신 어마어마한 예수 그리스도의 에너지 말씀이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길 우리의 형상대로 우리의 모습을 따라 사람을 만들자 하셨다. 여섯째 날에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셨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자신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으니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그를 창조하셨으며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셨느니라. 그러므로 하와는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교회의 예표이다. 창세기 이 장 이십삼 절 아담이 말하기를 이는 이제 내 뼈들 중에 뼈요 내 살 중에 살이니 그녀를 여자라 부르리라. 이는 그녀가 남자에게서 취해졌음이라 하니라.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의 신부된 교회를 위해 몸을 주신 것이다. 신랑 주님과 신부는 한 몸이다. 그리스도 안에서 나왔기 때문이다. 창조주 하나님은 육 일까지 다 창조를 끝내시고 칠 일날 안식하신 것이다. 창세기 이 장 일 절에서 삼 절 그리하여 하늘과 땅이 완성되었고 하늘들의 모든 군상들도 그러하니라. 이 절 일곱째 날에 하나님께서 자신이 만드시던 자신의 일을 끝내시고 자신이 만드시던 자신의 모든 일로부터 일곱째 날에 쉬시니라. 삼 절 하나님께서 일곱째 날을 복주시고 그것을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그날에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지으신 그의 모든 일로부터 쉬셨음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천지창조 구원 역사는 칠 숫자로 끝을 마감하신다.
하나님의 완전 숫자 칠은 성경적인 확실한 증거이다. 그래서 성경 구약과 신약의 칠 숫자로 인간을 통해 역사를 이루시고 비유로 말씀하신 것을 보면 칠 숫자로 말씀하신 것이 성경 육십육 권에 기록되어 있다. 인류 역사 육천 년을 마치시고 천년왕국 일천 년까지 인류 역사 칠천 년으로 인류 역사는 완전 끝을 맺고 영원 천국으로 들어가 영원한 영광의 안식 속에 사랑의 충만한 빛에서 영원한 영광을 누리며 사모하던 본향집에서 영원한 영광을 누리며 산다. 그래서 성경에 기록된 일곱 숫자로 이루신 역사를 휴거 신부들은 알아야 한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 예수께서 이 모든 것을 무리에게 비유로 말씀하셨으며 비유를 들지 않고서는 그들에게 말씀하시지 아니하시더라. 삼십오 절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것을 이루어지게 함이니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입을 열어 비유들로 말하고 내가 세상에 기초가 놓인 이래로 감춰진 것들을 말하리라 하신 것이라. 씨 뿌리는 비유, 곡식과 가라지 비유, 겨자씨 비유, 누룩에 관한 비유, 밭에 감추인 보화 비유, 좋은 진주를 구하는 비유, 각종 물고기 비유. 그러므로 마태복음 십삼 장에 천국의 일곱 가지 비유로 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다. 휴거 성도들은 비유의 말씀인 일곱 가지 비유에 대하여 깨달아 아는 것이 허락된 것이 되어야 한다. 허락된 말씀으로 창세로부터 감추인 것들이 드러나는 추수 때 세상 끝 종말에 말씀하신 것이다. 휴거가 가까이 오고 있는 이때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천국을 더욱 소망하여야 한다. 이 시대는 추수 때인지라 곡식과 가라지가 섞여 있다. 진짜 곡식인 목사와 가짜 가라지 목회자인 사꾼과 거짓 목사가 섞여 있다. 진짜 곡식인 알곡 성도와 가짜 가라지 교인이 섞여 있다. 진짜 알곡 교회와 가짜 가라지 교회가 있다. 그러므로 가라지는 마귀의 아들들이다. 좋은 씨를 뿌리는 자는 인자 예수 그리스도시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 절 칠은 하나님의 완전 숫자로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또한 완전하게 이루시고자 하시는 정확한 증거의 숫자이다. 구약 신약의 성경적 증거들이 기록되어 있다. 천지 창조주 하나님께서 육 일 동안 창조하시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셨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육 일 동안 천지와 만물을 다 이루신 것 같이 구약 사천 년, 신약 이천 년을 합친 육천 년과 일천 년 천년왕국을 다 이루시는 것이 인류 역사 칠천 년 마무리 완전이다. 그러므로 창세기 사십일 장 일 절에서 오십칠 절 파라오의 꿈 이야기가 나온다. 파라오의 꿈은 일곱 살찐 암소와 흉한 일곱 암소와 충실한 일곱 이삭과 마른 일곱 이삭은 칠 년 풍년과 칠 년 흉년에 대한 꿈이었다.
요셉이 바로의 꿈 이야기를 듣고 해석해 주었다. 창세기 사십일 장 이십오 절 파라오의 꿈은 하나이니다. 하나님께서 파라오에게 그분이 하신 일을 보여주셨나이다 하였다. 이십육 절 좋은 일곱 마리 암소는 칠 년이며 좋은 일곱 이삭도 칠 년이니 꿈은 하나나이다. 이십칠 절 그들을 따라 올라온 마르고 흉하게 생긴 암소 일곱 마리는 칠 년이고 속이 비고 동풍으로 시든 일곱 이삭은 칠 년의 흉년이 되리이다. 이 말씀의 깊은 의미는 칠 년 풍년은 이방인을 위한 은혜의 시대인 교회 시대를 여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 칠 년 흉년은 이스라엘을 위한 구원으로 야곱의 환란 때를 보여주는 것이다. 그 당시에도 야곱의 아들들이 먹을 양식이 없어 양식을 구한 것을 볼 수 있다. 대환란 전 교회 시대는 성령님의 은혜의 시대로 이방인을 위한 교회 시대로서 문을 여셨으나 성령께서 준비된 사랑하는 휴거 신부들 데리고 올라가시면 칠 년 대환란 야곱의 환란 때 이스라엘의 전무후무한 창세기의 환란 가운데서 유대인의 구원을 이루신다. 그 다음 말씀에 기록된 여호수아 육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에 보면 여리고성을 육 일 동안 하루에 한 바퀴씩 돌고 제칠 일에 일곱 바퀴 돌고 일곱 제사장이 일곱 나팔을 불 때 크게 외치라 소리 지르라. 주께서 너희에게 이 성읍을 주셨느니라 하였다. 크게 소리 지르니 성벽이 무너지는 것이었다. 사단도 부르짖고 기도할 때 두려워하며 도망간다. 보혈 찬양을 손뼉을 치며 크게 부를 때 사단은 두려워 도망친다. 다니엘 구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 칠십 주가 내 백성과 내 거룩한 도성에 정해졌나니 허물을 끝내고 죄들을 종결시키며 죄악의 화해를 이루고 영원한 의를 가져오며 그 환상과 예언을 봉인하고 지극히 거룩한 이에게 기름 부으려 함이라. 다니엘의 칠십 일회 중 한 일회에 칠 년 환란을 하나님께서 가브리엘 천사를 다니엘에게 보내시어 칠십이 일의 기한을 정하신 것을 알리셨다. 그러므로 칠십 일에는 유대인을 위하여 정한 칠십 일회이다. 마지막 때에 한 이레를 정하신 칠 년 환란 중 이스라엘을 위한 큰 구원을 이루시는 것이다. 일곱 영, 여호와의 영, 지혜의 영, 총명의 영, 모략의 영, 재능의 영, 지식의 영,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다. 이사야 십일 장 일 절에서 이 절 주의 영이 그 위에 머물리나 지혜와 명철의 영이요 계획과 능력의 영이며 지식과 주를 두려워하는 영이라. 하나님 성령의 일곱 영이 예수님에 임하셨다. 성막은 크게 뜰 성소 지성소로 되어 있다. 성막이나 성전은 하늘의 거룩한 성 예루살렘의 모형이다. 성소에는 일곱 등대와 떡상과 향로가 있다. 일곱 등대는 일곱 영의 상징이기도 한다. 요한계시록 일 장 오 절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게 편지하노니 지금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앞으로 오실 분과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과 신실한 증인이시며 죽은 자들 가운데서 첫째로 나시고 땅의 왕들의 통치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일곱 영은 하나님의 성령이시다. 계시록 십삼 장 일 절 일곱 머리는 세계사의 일곱 제국들을 말하고 있다. 애굽, 아수르, 바벨론, 페르시아, 헬라, 로마, 신성 로마. 이 일곱 제국의 공통점은 큰 신상과 같은 우상숭배의 나라였다. 그러므로 우상숭배가 아닌 유일하신 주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가 예수께서 다스리시는 천년왕국이다. 인류 역사상 우상숭배가 전혀 없는 나라는 하나도 없었다. 그러나 만왕의 왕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스리는 천년왕국만이 우상숭배가 전혀 없는 나라이다. 그날을 만물도 고대하고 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과 이십오 장은 예수님의 감람산 설교로 유명하다. 인자의 임함에 대한 일곱 가지 비유 말씀이다. 무화과 나무의 비유, 인자의 임함이 노아 때와 같다. 밭에 있는 두 사람과 맷돌질하는 두 여자, 이 말씀은 휴거이다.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과 악한 종, 열처녀 비유, 달란트 비유, 양과 염소 구별 비유, 마태복음 십삼 장의 천국의 일곱 가지 비유, 마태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오십이 절이다. 십자가상의 칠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 여섯 시간 동안 제일 언부터 제칠 언까지 말씀하셨다. 요한계시록 이 장 삼 장의 일곱 교회의 이 말씀은 교회시대 공중재림 휴거, 칠 년 대환란, 지상재림, 천년왕국, 백보좌 심판, 영원천국, 계시록 사 장 전, 공중재림 전 이 장 삼 장에 일곱 교회를 소개하고 있다. 일곱 교회는 교회사이며 마지막 때 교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레위기 이십삼 장은 이스라엘의 칠 대 절기를 소개하는데 칠 대 절기는 여호와를 위한 절기며 하나님의 절기라고 말씀하셨다. 여호와의 절기는 하나님께서 먼저 절기를 정해놓으시고 사건을 일으키셨다. 유월절을 정하시니까 예수께서 어린 양의 희생제물로 예수님이 죽으심을 보이셨다. 유월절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고 무교절은 예수님의 무덤이셨고 초실절은 예수님의 부활하시고 첫열매가 되셨고 오순절은 성령 강림하셨고 보리의 밀 추수하시고 나팔절은 과일 추수로 유대인 환란 추수하시고 속죄절은 이스라엘의 남은 자 구원, 초막절은 천년왕국이다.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 오순절은 성취되었다. 나팔절 전 보리 밀추수로 성취될 예수님의 공중 강림이다. 예수님의 공중 강림은 준비된 휴거 성도들이 휴거로 올라간다. 오순절과 나팔절은 비어있다. 그러므로 다니엘 칠십일 회 중 육십구 일회와 한 일회 사이에 비어있는 것은 이방인을 위한 교회 시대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요한계시록은 일곱 가지의 복 있는 자의 말씀을 기록하고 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다. 계시록 일 장 삼 절. 이처럼 하나님의 천지 창조부터 계시록까지 사람의 수인 육과 하나님의 완전 숫자인 칠과 조화를 이루며 구속 역사는 완전 수인 칠 숫자로 마침표를 찍는다. 종착역을 바라보며 달려라. 아멘.